자, 여기가 이제 머슬비치가 있네요. 여기 강원도 세인트 존스 호텔 앞에. 와, 이게 LA 베니스 비치에 있는 머슬비치를 따라 만든 것 같은데 더 좋게 만든 것 같은데요, 여기? 여기 막 이 뭐냐, 이 크로스 트레이닝이나 크로스핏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여러 가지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, 맨몸 운동하는 것들, 철봉이랑 뭐 별의별 게 다 있네요. 이쪽에 보시면 헬스 기구가 또 이렇게 있는데, 머슬비치는 원래 돈을 내고 이용하는 건데, 아, 여기는 무료네요, 무료. 오, 좋네요. 또 기구가 뉴텍이 깔려 있네요. 아무래도 이제 야외에 있다 보니까 녹이 좀 쓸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훌륭합니다. 와, 이 정도 훌륭한데, 아, 핀 로드는 하나도 없고 다 해머류 운동기구들이 많이 있네요. 또 왔으니까 한번 잡아보고 갈까요? 와. 어. 이건 앉지를 못하겠네, 내가. 자, 이건 등 운동인데 wide pulldown이네요. 음, 와이드니까 와이드로 잡고 해야겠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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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, 좋습니다. 이것도. 아니, 이걸 여기 있는 걸 모르고 지금 호텔 안에서 실내 체육관에서 지금 힘을 다 쏟고 왔는데 이게 있네요. 왔으니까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pec deck fly인데 약간 decline 느낌이라서 제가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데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왜냐면 pec deck fly는 살짝 decline으로 해야지 아랫가슴까지 딱 걸려갖고 운동이 잘 되거든요. 그쵸. 이제 뉴텍도 손잡이를 이렇게 두껍게 만들어서 딱 잘 걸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네요. 여기는 확실히 오늘 해가 이렇게 뜨지 않았는데도, 해가 안 떴는데도 눈을 뜰 수 없을 정도예요. 아, 여름에 진짜 웃통 벗고 운동하기 아주 좋겠는데요. 오, 살짝 무겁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데요.
아우, 됐습니다. 이 뉴텍은 확실히 쓸만해요. 얘네들이 아직 뭐 라이프나 이런 A급 정도의 운동감은 아니지만 또 뉴텍만의 그 운동감이 있어요. 그리고 좀 완전 다른 스타일의 여러 가지 각도를 조절해서 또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뉴텍은 운동하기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wide row, seated row죠. Seated row랑 똑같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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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. 아. 우. 자, 이거는 incline chest press거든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안으로 들어가서 하니까, 아, 짜자자자자. 아. 아. 햇빛이 싹 오니까 얼굴 탈 것 같아요. 아. 음. 우. 몸과 얼굴을 바꿀 것 같아요. 여기서 몸을 얻고 얼굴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아. 여기 올 때는 필히 마스크와 선글라스와 선크림을 듬뿍 바르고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맛만 보고 잽싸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저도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는데 얼굴이 탈 것 같은데 그냥 비타민 D 흡수한다는 생각으로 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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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이제
안 좋았네.
선크림은 또 안 바르고 나왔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알았는데요. 바닷가 이 앞에 있으니까 되게 좀 뭐랄까,
운동하기가 좋아.
이게 해변에서 운동하기가 좋을 것 같은데 단점은 얼굴이 타니까 모자와 선글라스와 이 선스틱 뭐 이런 거를 듬뿍 바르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살도 타기 싫은 사람들은 긴팔 긴바지 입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좋은 습관 PT 스튜디오 뭐 이렇게 적혀있네요. 이거 이 동네 헬스장인가? 아무튼 머슬 비치였습니다.